연락을 해봤는데 아니, 그런 사료가
지금 본리 네거리 본리 네거리 네거리 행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또 술이세요?
우리 열차, 우리 열차는
이러시려고 고향을 잡으셨어요?
본리 네거리 행열차입니다. 레사베스 본리포 본리포 에키레스 나무나쿠 본리 네구리. 우리 열차는 진천역부터 월성, 달서구청, 학생공원, 본리네거리까지 가는 행열차입니다. 곧 출발하겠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이번 역은 월성, 월성역입니다. 내리신 문은 오른쪽입니다. 레사베스, 월성, 월성, 에키레스. 출입문이 열린다. 띵띵띵띵띵 출입문이 닫습니다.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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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승객 여러분, 코로나 주의하십시오. 코로나 예방 일 번은 손 씻기, 이 번은 소, 코 막고
코로나 예방.
마스크 쓰기 바랍니다. 도시철도를 이용하십시오.
너무 좋디.
이번 역은 달서구청, 달서구청역입니다. 내리신 문은 오른쪽입니다. 레사베스, 달서구청, 에키레스. 내리신 문은 왼쪽입니다.
예, 출입문이 열린다. 딘딘딘딘딘 출입문이 닫습니다.
그런지 어디 빈집 보고 오셨다고 재미를 안 하시는 모양이에요. 아, 장기를 못 드시고 연세가 있으신데.
음,
영감님들이 편하게 지내시지. 아이고, 서울도 안 가신다잖아요.
음, 음, 이번 역은 학생공원, 학생공원역입니다. 내신문은 오른쪽입니다. 레서비스 확산, 박, 확산, 에키레스 출입문이 열린다.
들고 가기에는 아유, 오빠, 이런 거 누가
딘딘딘딘딘 출입문이 닫습니다. 딘, 딘, 딘.
싫다기보다는 그냥.
다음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본리네거리입니다. 본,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본리네거리 역입니다. 쭉 달레일 달레일 오늘도 철도를 이용해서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본리네거리, 본리네거리역입니다. 내신문은 오른쪽입니다. 네서베스 본리포, 본리포 키레스. 내, 내릴 때는 왼쪽으로 양쪽으로 내리시기 바랍니다. 차 안에 노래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십시오. 안녕히 가십시오. 덴덴덴덴덴. 다음 역은 본리, 본리 차량과 차량기지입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우, 우, 우.
달레 오늘은 달레를 만들었어요. 진천역부터. 옛날에 이미 제, 진천역 이미 진천역 진천역 이미 쓰고 있어요.
입에 코로나 들어간다. 입 닫아라. 좀. 아, 딱 코로나. 입 닫아라. 코로나 들어간다.
진천역 이미 써 있어요. 진천역부터 월성역 지나 달서구청 합산공원을 지나 동래네거리까지 만들었어요.
코로나 들어간다. 입에 코로나, 코로나.
<laughs> 음,
저 형님, 형, 형, 저, 저 좀 보세요. 저 복규 씨 아니에요? 어우, 진짜.
오,
어떻게 들어가. 어머, 어머, 택시 기사하고 싸우나 봐요. 언니 얼른 가봐요. 복길아, 무슨 일이야? 뭐야? 아니야. 어, 너희들이 왜 그래요? 우리 딸이 뭐 잘못했어요? 아, 엄마. 아니, 저 무슨 일로 싸우는 거야? 어, 엄마 그게 아니고요. 어, 정말 인사도 안 할 거야? 노마예요.
오,
노마?
지뢰터널.
맞네. 노마야.